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타석증 수술을 한 지 한 2주 정도 됐고 지금은 이제 약도 다 먹고 완치를 한 상태예요. 우선 타석증이라는 병명이 굉장히 희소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미 진단을 다 받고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. 우선 대학병원에 가면 수술까지 한 2주에서 3주 정도 절차가 필요한데 첫 번째로는 뭐 진짜 기본적인 검사를 해요. 뭐 피검사, 소변검사 이런 걸. 두 번째로는 상세 CT를 찍어요. 진짜 큰 주사기를 여기 손목에 넣어가지고 조영제를 넣고 수술하기 전에 이 돌이 정확하게 어느 위치에 있는지 3D 뭐 다각도로 볼 수 있는 그런 CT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CT를 찍어요. 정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확실해지고 나면 수술 날짜 잡힙니다. 저는 일단 여기 입 안에 혀 밑에를 찢어서 타석증을 빼냈거든요. 근데 이게 바로 빼내고 나서는 처음에는 마취 상태니까 안 아파요. 처음엔 진짜 안 아프고 이게 수술이라고 하기 좀 민망한데 싶은데 마취가 풀리면 그때부터 진짜 아파요. 진짜. 수술은 별로 힘들지 않다. 근데 수술 끝나고가 너무 아프다. 네? 하루 이틀 아프면 끝난다.